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사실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바로 암 극복에 좋은 음식에 대해 심도 깊게 탐구해볼까 합니다. 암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철렁하시죠? 하지만 절망만 할 수는 없어요. 우리 몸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고 암과 싸울 힘을 길러주는데 음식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수많은 연구 결과와 임상 사례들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5년 최신 정보를 싹싹 모아서 암 극복에 진짜 도움이 되는 음식 5가지를 쉽고 재밌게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건강하고 희망찬 식탁으로 함께 떠나봅시다. 여러분, 암 환자분들이나 그 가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 하나가 바로 뭘 먹어야 하지? 일 거예요. 암 치료 과정은 정말 고되고 힘들잖아요. 항암 치료 때문에 입맛도 없고 메스껍고 구토 증상까지 동반되는 경우도 많고요. 이럴 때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며 암세포의 활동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현명한 식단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 음식들은 단순히 몸에 좋다라는 막연한 개념을 넘어 과학적으로도 그 효과와 기전이 활발히 연구되고 입증된 것들이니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 우리의 건강을 되찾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암극복 특효 음식은 바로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비장하고 건강미 넘치지 않나요? 대표적으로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양배추, 배추, 케일, 갓 등 다양한 채소들이 여기에 속해요. 이 녀석들 겉보기엔 그냥 평범한 채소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암과의 싸움에서 우리를 돕는 어마어마한 비밀 병기를 품고 있답니다. 바로 설포라판 SULFORAPHAN과 인돌 -3-카비놀 INDOLE-3-CARBINOL이라는 강력한 생리활성 물질들인데요. 이 성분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몸속 해독 효소의 활성을 극대화하며 세포 자멸사 apoptosis를 유도하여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쉽게 말해 우리 몸의 방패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나쁜 세포들을 정밀하게 타겟하여 물리치는 데 앞장서는 슈퍼 히어로 같은 존재인 거죠. 특히 설포라판은 DNA 손상을 막고 발암물질을 해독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십자화과 채소를 먹을 때는 조리법도 아주 중요합니다. 설포라판과 같은 유효 성분들은 열에 비교적 약하기 때문에 살짝 찌거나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너무 오래 익히거나 삶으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서 올리브오일과 소금을 살짝 뿌려 먹거나 초장에 콕 찍어 먹는 것도 별미죠. 샐러드에 콜리플라워를 얇게 썰어 넣거나 양배추를 쌈으로 싸먹는 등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케일은 녹즙으로 마시거나 스무디에 넣어 영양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챙겨 먹으면 어느새 우리 몸이 암세포와 싸울 준비 완료. 든든하고 강력한 면역 체계를 갖추게 될 겁니다. 십자화과 채소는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을 지원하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데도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암 예방뿐만 아니라 암 치료 후의 재발 방지에도 매우 효과적인 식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암 극복 푸드, 바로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아로니아, 오디 등등 알록달록 예쁘고 맛도 좋은 이 베리들이 암 극복에 그렇게 좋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 ANTHOCYANIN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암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으며 염증 또한 암의 성장과 전이를 촉진하는 환경을 조성한다고 알려져 있죠. 따라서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가진 베리류는 암 환자 식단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베리류에는 엘라그산, 케르세틴 등 다양한 파이토케미칼이 함유되어 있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DNA 손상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새콤달콤한 베리류는 식욕이 없을 때 먹기에도 정말 좋아요. 상큼한 맛이 입맛을 돋우고 가벼운 포만감을 줍니다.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우유나 아몬드 밀크와 함께 스무디로 갈아 마시거나 그냥 신선하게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냉동 베리는 신선한 베리와 영양소 파괴가 거의 없으니 냉동실에 넉넉하게 쟁여두고 꾸준히 드셔보세요. 매일 아침 베리 한 줌으로 상큼하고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면 암세포도 그 활기찬 기운에 깜짝 놀라 도망갈 거예요. 베리류는 간식으로도 아주 훌륭한 선택이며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암 환자들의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이점을 제공합니다. 꾸준한 섭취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암 재발 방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바로 기름진 생선입니다. 아니, 기름진 게 좋다고? 네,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기름은 우리 건강에 해로운 나쁜 기름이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착한 기름, 바로 오메가-3 지방산을 의미합니다. 연어, 고등어, 멸치, 참치, 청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 이 오메가-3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죠. 오메가-3 지방산, 특히 EPA와 DHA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할 뿐만 아니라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고 암세포의 세포 자멸사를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암치료 과정에서 생기는 만성염증 반응을 줄이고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또한 암 환자의 식욕 부진이나 체중 감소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선을 고를 때는 신선하고 품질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고 조리법도 매우 중요해요. 튀기는 것보다는 굽거나 찌거나 조리는 방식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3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조리 시간을 짧게 하고 너무 높은 온도로 조리하지 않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오븐에 구운 연어 스테이크나 푹 조린 고등어 조림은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죠. 주 23회 정도 기름진 생선을 식탁에 올리면 우리 몸속 세포들이 오메가-3의 힘을 받아 더 튼튼해지고 암과 싸울 준비가 착착 진행될 겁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고품질의 오메가-3 보충제 섭취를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생선 섭취가 어렵거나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 유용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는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에도 좋으니 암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권장되는 영양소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암 극복 도우미는 바로 콩류입니다. 콩, 두부, 콩나물, 된장, 청국장 등 우리 식탁에 너무나 익숙하고 친숙한 이 콩류가 암 극복에 엄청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혹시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일 뿐만 아니라 파이토케미칼 PHYTOCHEMICALS라는 다양한 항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이소플라본 ISOFLAVONE, 사포닌 SAPONIN, 피트산 PHYTIC에서도 같은 성분들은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등 여러 종류의 암 예방 및 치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호르몬 관련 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암 치료 중에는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해요. 항암 치료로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려면 양질의 단백질이 필수거든요. 콩류는 소화도 비교적 편하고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두부조림, 콩나물 무침, 된장찌개, 청국장, 콩국수, 콩밥 등 다채로운 콩 요리를 즐기면서 부족한 단백질과 강력한 항암 성분을 충분히 보충해보세요. 밥과 함께 먹는 콩은 우리 몸에 지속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겁니다. 콩류에 함유된 섬유질은 장 건강을 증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며 이는 암 환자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콩류를 식단에 포함하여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목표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암 극복 필수 음식은 바로 마늘, 양파, 부추 같은 강력한 향신채소입니다. 이 녀석들 단순히 요리의 맛을 살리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 속에 들어있는 알리신 ALLICIN, 케르세틴 QUERCETIN 같은 유기황화합물과 플라보노이드 성분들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몸의 면역력을 팍팍 강화해주는 효자 성분들이랍니다. 특히 마늘은 세계 10대 항암식품에도 선정될 정도로 그 효과를 수많은 연구를 통해 인정받고 있어요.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며 암세포의 증식을 직접적으로 억제하고 세포 자멸사를 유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의 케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로 암 예방에 기여합니다. 마늘은 생으로 다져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매운맛 때문에 부담스럽다면 익혀 드셔도 좋습니다. 살짝 구워서 드시거나 으깨서 요리에 넣으면 맛과 향도 살리고 건강도 챙길 수 있죠. 양파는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 국찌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고요. 부추는 무침이나 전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매일 식탁에 이 향긋하고 강력한 채소들을 더해보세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암세포들이 이 향신채소의 강력한 힘에 깜짝 놀라 도망갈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채소들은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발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암 예방과 치료에 있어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되어야 할 중요한 식품군입니다. 자, 이렇게 암 극복에 좋은 음식 5가지와 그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잠깐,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식단의 기본 원칙을 잊으면 절대 안 돼요. 첫째, 충분한 열량 섭취. 암 치료 중에는 에너지 소모가 크고 체력 유지가 정말 중요하니까요. 식사량을 늘리거나 영양 밀도가 높은 간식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단백질 보충. 항암 치료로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며 면역력을 튼튼하게 유지하려면 양질의 단백질이 필수입니다. 육류, 생선, 계란, 두부, 콩, 유제품 등을 골고루 섭취해야 해요. 셋째, 균형 잡힌 식단. 특정 음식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오늘 소개해드린 다양한 음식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식품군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모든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 우리 몸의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넷째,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를 예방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며 노폐물 배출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니 물만큼 좋은 게 없죠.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생적인 식단. 면역력이 약해져 있는 암 환자분들은 식중독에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모든 음식은 신선하고 깨끗하게 조리하여 섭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암 치료 중에는 식욕부진, 메스꺼움, 구토, 설사, 변비 같은 다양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때는 소량씩 자주 식사하고 차가운 음식이 더 먹기 편할 수 있으니 시도해보세요. 따뜻한 음식은 냄새 때문에 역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생강차나 페퍼민트차 같은 것이 메스꺼움 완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식의 질감이나 온도 조절을 통해 환자의 불편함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체중이 너무 많이 줄어들거나 영양 불균형이 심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의사나 전문 영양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개인에게 맞는 영양 보충제를 고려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영양 보충제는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 가이드라인이라는 점이에요. 암의 종류나 진행 단계, 치료 방법, 그리고 환자분 개개인의 신체 상태와 기저 질환에 따라서 필요한 영양소가 다르고 피해야 할 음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주치의와 전문 영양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혼자 고민하고 판단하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안전한 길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지 마세요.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암 극복에 있어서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즐겁게 식사하고 매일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암을 이겨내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우리의 정신 건강은 육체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식을 단순히 약처럼 생각하기보다는 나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맛있는 친구라고 생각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드셔보세요. 분명히 더 좋은 결과와 빠른 회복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암 극복에 좋은 음식 5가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 그리고 식단 관리 팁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과 암 극복 여정에 작은 빛이 되고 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암은 우리에게 큰 시련을 주지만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긍정적인 마음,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바탕으로 암을 극복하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올게요. 모두 건강하세요. 여러분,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